경주리 천이백 미터 제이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 말들 출발이 빠릅니다. 일 번마 로즈골드, 바깥쪽에서 사 번마 큐피드벨, 사 번마 큐피드벨이 초반에서 중반 접어드는 사 번마 큐피드벨이 결승선 직선주로 삼 위까지 추격합니다. 선두는 오 번마 체인저, 그리고 바깥쪽 따라붙는 십 번마 대사리와 안쪽에 사 번마 큐피드벨 결승선 직선주로 십 번마 대사리 좋은 안쪽에 오 번마 체인저 이 위권으로 밀려납니다. 선두는 십 번마 대사리로 바뀌었습니다. 이 위권에서는 십일 번마 루나실버가 안쪽에서 바깥쪽에서 팔 번마 터프여제가 따라붙습니다. 십 번마 대사리 단독 선두에 이 위는 팔 번. 경주리 천이백 미터 제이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 말들 출발이 빠릅니다. 일 번마 로즈골드, 바깥쪽에서 사 번마 큐피드벨, 사 번마 큐피드벨이 초반에서 중반 접어드는 사 번마 큐피드벨이 결승선 직선주로 삼 위까지 추격합니다. 선두는 오 번마 체인저, 그리고 바깥쪽 따라붙는 십 번마 대사리와 안쪽에 사 번마 큐피드벨 결승선 직선주로 십 번마 대사리 좋은 안쪽에 오 번마 체인저 이 위권으로 밀려납니다. 선두는 십 번마 대사리로 바뀌었습니다. 이 위권에서는 십일 번마 루나실버가 안쪽에서 바깥쪽에서 팔 번마 터프여제가 따라붙습니다. 십 번마 대사리 단독 선두에 이 위는 팔 번. 경주리 천이백 미터 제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일 번마 문학포리스트 좋은 출발입니다. 그 뒤를 이 번마 서머에이스, 그리고 바깥쪽에 사 번마 십일 번마 플라이스타가 빠르게 올라오면서 십 번마 은혜서브와 함께 삼, 사 위권 형성 바깥쪽을 공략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일 번마 문학포리스트, 바깥쪽 이 위는 칠 번마 에이스플랜, 거기에 가세하는 십도와 바깥쪽 십일 번마 플라이스타 거리차 이제 목차까지 좁혀집니다. 역전에 성공하는 십일 번마 플라이스타와 이 위는 일 번마 문학포리스트, 삼 위권에서는 바깥쪽에 십 번마 은혜서브가 삼 위로 추격하면서 경주리 천이백 미터 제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 말들이 초반 선두권 장악합니다. 바깥쪽에 삼 번마 대박스타, 바깥쪽 반마신 앞섭니다. 안쪽에서는 이 번마 위대한 번마 리버태양 거리차를 좁히면서 이제 반마신까지 추격 직선주로 들어섭니다. 안쪽에 삼 번마 대박스타, 바깥쪽에 도전하는 십 번마 리버태양, 십 번마 리버태양 역전을 합니다. 십 번마 리버태양, 바깥쪽 십 번마 리버태양과 안쪽 이 위는 삼 번마 대박스타, 삼 위권에서는 십일 번마 트리플조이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선두는 십 번마 리버태양 단독 선두에 이 위는 삼 번마 대박스타, 삼 위는 십일 번마.
경주는 천이백 미터 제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있는 말들 초반 선두권 장악합니다. 삼 번마 골든 썬더 먼저 이마신까지 달아나고 있습니다. 바깥쪽 이 위는 직선주로 삼 번마 골든 썬더, 안쪽 직선주로 삼 마신까지 달아나고 있습니다. 바깥쪽 이 위는 십일 번마 시리우스 알파, 삼 위권에서는 육 번마 더 페이버릿이 올라옵니다. 안쪽에 이 번마 미라클 케이를 거리차가 좁혀집니다. 남거리 백이십 미터 끝까지 버틸 수 있을지. 삼 번마 골든 썬더와 바깥쪽에 올라오는 십일 번마 시리우스 알파 역전에 성공합니다. 십일 번마 시리우스 알파 단독 선두에 이 위는 삼 번마 골든 썬더.
서울의 일경주 게이트 열렸습니다. 국산 육 등급 삼 세 루키들의 천 미터 경주입니다. 초반부터 십일 번 매직글로리는 출발이 늦었습니다. 안쪽 자리 삼 번 원옥 선두에는 삼 번 원더풀 섀도우, 그 안쪽으로 일 번 동방사기, 외곽에는 구 번 로드에이스, 그 바깥쪽으로 칠 번 그랜드파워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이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여전히 이마신 외곽에는 칠 번 그랜드파워 하만식 기수가 격차를 좁혀나고 있습니다. 안쪽 자리에서 선두 굳히게 나선 삼 번 원더풀 섀도우와 조상범 기수, 그 외곽에 칠 번 그랜드파워 이 위권으로 치고 나옵니다. 삼 번, 구 번, 칠 번 두 마리.